대낙 요금이 오백 원? 피파 대리 누적 손님 삼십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 점 컴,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. 지금 주소창에 대낙팡 점 컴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방제는 여러분들 선수추천이지만 간단하게 게임 메타에 대해서 짧게 패치를 하면서, 물론 이제 뭐 크로스랑 스프린트 이거는 뭐 확실히 느껴지는 거고, 또 개인적으로 다르게 느껴지는 거는 이걸 다 따지면은 지금 이제 넥피라는 지가 한 사 주차 됐잖아? 와, 근데 이게 싹 다 안 돼요. 그냥 싹 다 돌아왔어요. 그냥 큐떡이랑 제트큐떡이 그냥 안 돼요. 다시 그 큐떡의 메리트가 완전히 사라졌다. 좀 궁금해요, 이분들 왜 너프 시켰는지. 다시 너프 시킬 거면 말해달라고요. 여기 공지사항에 큐더블유, 제트큐더블유가 너무 많은 성공률이 보여? 소폭 하향했습니다. 두 줄만 써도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라고 할텐데 왜 자꾸 찾아야 되냐고 이거를. 퍼터는 그냥 똑같아 이제 이전이랑. 일 주차 때는 퍼터가 진짜 구르게 나가서 별로였는데 지금은 뭐 볼 받고 더, 더블 퍼터나 한번 퍼터 쓰는 거나 비슷하게 좋아서 상관, 이것도 똑같이 돌아왔고, 터닝 패스도 솔직히 진짜 많이 죽었었거든? 근데 터닝 패스도 저는 지금은 이제 전 메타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다가 아니 파울 불 거를 너무 안, 안 불러줘가지고, 아니 그래서 진짜 열받긴 해요. 아 진짜 진짜 파울인데 안 불고 갑자기 아싸 게임 해야지 하면 이제 다시 또 파울 불어버리고, 뭐 레알 하나 하고. 근데 요거는 좀 많이 하겠다. 그리고 설명을 짧게 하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여러분들. 일 등부터 십 등까지만 딱 공격수로 넘어갈게요. 그리고 일단은 여기는 뭐 정답 없고 여러분들 자기가 쓰고 싶은 게 제일 좋습니다. 예, 미리 말씀드릴게요. 그냥 내 추천이야 그냥 이거는. 돈 많다 하면은 하면 호날두야. 호날두, 호나우두가 짱이고, 돈 많더라도 라고 쓰면 안 되겠지, 음바페 같은 건. 음, 음바페는 예 쓰지 마세요. 현역 캠이면 써. 근데 현역 캠이 아니면은 음바페 쓰지 마시고. 예, 비피 애매하다, 피 많다 애매하다 기준으로 여러분들, 내가 여러분들 모든 구단 가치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. 자기가 뭐 구단에 천조 넘, 넘는다 그럼 많은 사람이고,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내 기준에 한 오백 조 아래야. 일단 가장 좋은 거 우고 산체스, 그 다음에 에토, 슈케르, 어 벤제마, 어, 여기 네 명 끝. 추천 안하는, 자 라울 일 번입니다. 예, 아주 정확했어요 세현씨. 음바페, 오원, 호나우두, 특히 엘엔 시즌, 예, 요런 거는 쓰면 안됩니다. 레알 끝. 비니를 스트라이커로 저, 이렇게 넘어갑시다. 리버풀 비피 많다. 자 러시, 달글리시, 수아레즈 괜찮다. 음, 비피 애매하다. 존반스. 추천 안하는 선수, 예, 일 번 토레스. 자 모먼트 제외. 모먼트는 쓸, 쓸만합니다. 양발이라서. 나머지는 씹구려요. 애매한 선수가 한 명 있네 여기에. 피로미드. 나 써봤거든. 나쁘진 않거든요. 근데 가격이 이게 아 백삼십구 조? 음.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돈이 많다. 자, 그러면 필요 없어. 근데 뭐 이런 거 사실 쓸 바에는 그냥, 그냥 달글리시를 고민 쓸 것 같은데? 마네. 야, 이게 마네도 애매하다. 근데 마네는 러쉬 달글리시도 굳이 안 쓸 것 같긴 해요. 음, 오케이, 리버풀 넘어가겠습니다. 바르셀로나 비피 많다. 뭐 똑같이 여기도 호나우두 똑같이 들어가야지 뭐. 오, 레반, 앙리 대신 모먼트, 오, 수아레스. 비피 애매하다. 아, 라르손 좋다. 크루이프. 아, 에토를 안 썼구나. 에토. 그리즈만. 양발시지만. 추천 안 하는 선수 클라이베르트. 메시. 애매한 선수 어, 리네커. 보석이 형이 추천한 클라이가 별로라니. 그 사람은 슈챔이잖아. 아니, 아, 안 좋아 보진 않아. 써봐. 써보면 알아요. 쓰기 어렵다 아니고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쓰레기다 라고 표현해요. 클라이한테 악감정은 없습니다. 악감정은 없는데 그냥 쓰레기예요. 쓰면은. 오케이, 바르셀로나 끝. 넘어갈게요 바로. 비피 많음. 여기서 호돈 또, 또 들어가네 어차피. 에토. 어, 일단은 뭐 튀라면 쓸게요. 일단 라우타로까지. 추천 안 하는 선수 루카쿠, 제코, 개느려. 또 있나? 카누. 아, 애매한 선수가 이제 저는 그냥 밀리토. 포를란도 요즘에 쓸만한 거 쓸 거면은 비싼 거 L이나 넘버 세븐. 솔직히 포를란이 전 체감은 안 좋다 생각하는데 슈팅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지금 메타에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. 튀람. 튀람 참 움직임은 좋은 것 같은데 솔직히 나 안 쓸 듯? 아, 차라리 나 튀람 쓸 바에는 드리블 조금 되는 라우타로 양발 쓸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이제 크레스포가 사실 이 정도는 비싼 거라 당연히 좋다고 넘어가고, 이제 요런 게 이제 쓸만하지. 물론 크포의 단점, 중거리랑 커브가 낮다. 근데 얘가 중거리랑 커브 높으면 당연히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산다. 쓸만해요 크포도. 왜냐면 다 양발이라서 짝발 에토 튀람보다는 양발 크레스포 쓸 것 같긴 해. 미넨, 아니 미넨은 진짜 없네 공격수가. 비피 많음, 케인, 레반 끝. 비피 애매, 게르트 밀러, 하펠. 마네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는 추천하는 격수는 없는 것 같은데 미넨은? 사실 뭐 케인 레반은 너무 너무 많잖아. 케인은 한 과감하게 한 이 정도 무기로 써야지 않나 라는 생각합니다. 비피 많으신 분들 기준 따지면. 디씨 케인 같은 건 이제 뭐 공리 쓰는 거죠. 홍구 케인이나. 레반 같은 경우에도 톱에 쓴다면은 뭐 이제 발롱 여기 위로 좀 약간 가성비로 씨씨로 들자면은 이런 게 되게 긴 패스가 낮아. 레반 같은 경우는 짧은 시간 좋은데 긴 패스가 낮아서 약간 뭐 전환 반대 전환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다. 게르트 밀러, 디씨 개밀. 야, 스탯은 좋긴 해. 중거리가 아쉽긴 한데 스탯은 좋아. 아, 이 서버 뭐라 해야 되지? 하, 좀 많이 뭔가 부족한데 뭔가 골은 제일 많이 넣어요. 막상 쓰면은. 저도 이제 개밀을 써봐서 알지만, 나, 내가 이거 썼는데 아마 욕하면 개밀이거든? 욕은 내가 다 개밀을 야이 개밀 하면서 다 욕을 하는데 결과론적으로 주간리그에서 내 기록 보면은 개밀이 골이 제일 많긴 해. 퍼터 안 빨라, 침투 애매해, 드리블 애매해. 사실 공격수는 여러분들 골만 넣으면 되긴 하잖아. 물론 턴오버도 이 개밀로 인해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데 그래도 골은 얘가 제일 많이 넣어서 참 애매해요. 유벤, 비피 많음, 호날두, 러시, 앙리.
모먼트 끝. 비피 애매함. 블라호비치? 비아, 아, 여기 비알리 넣을게. 뭐, 뭐, 테베스도 있긴 하겠네. 그래, 테베스 쓸게요. 추천 안 하는 선수 트레제게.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돈값 못하는 거 알잖아. 시즌을 삼백조? 이 돈이면 다른 팀 걸러 가면 팀 하나 짜. 그냥 삼백조면은 여기 위로 써야 돼. 사실 날도 쓸 거면은 뭐 유티도 좀 애매한 것 같고, 막 리턴도 육조 그래, 많이 싸지긴 했네. 육 조면 이제 좀 쓸만, 쓸만하겠다. 그래. 러쉬는 뭐 돈 많은 기준이니까 디씨랑 넘어가겠습니다. 씨유부터. 근데 저는 러쉬 자체를 그렇게 막 저평가진 않는데 고평가하진 않거든. 저는 그냥 애매하다 생각해서 러쉬 좋긴 한데 나 러쉬 쓸 바에 그냥 비알리 쓸 것 같아. 돈 많은 사람들. 비알리가 드리블 체감이 많이 좋다, 많이 좋아서 러쉬에 비하면, 아까 그래서 비알리를 돈 애매한 게 넣은 게 여기는 하나밖에 없잖아. 얘가 비싼 거. 아니면 히어로나 씨유나 뭐 발롱은 에바고, 얘가 밸런스 팔로 파도 그래도 히어로 쓰긴 할 듯 저라면. 그래서 약간 애매한 돈에 넣었다. 사십 조 삼십 조. 일단 테베스도 딱히, 아 근데 테베스는 근데 움직임이 개쩔긴 해요. 침투 움직임 좋아서 투톱에 쓰면 쓰겠다. 원톱은 솔직히 잘 안 쓸 것 같고. 트레제게 방금 말했죠. 슈챔도 쓰지 말라. 옛날에 많이 써봤지만 한두 번 되는 게 아니라서. 봐봐, 이 여섯 장 봐봐. 이거 이거 어? 이거 네 명이 샀네? 이게 네 명도 봐봐. 이 똥맛을 봐야 아는 거라 네 명이 사는 거예요. 좀 있으면 이제 이십삼조 오천억에 또 네 장 걸릴 거야 여기. 맨유 가자. 근데 이제 좀 겹치는 선수가 좀 많아서 빨리빨리 넘어가, 더 빨리 될 것 같아서 넘어가는 거? 뭐 호날두, 루니, 어 루니 넣자. 칸토나, 포를란 그러네. 베스트 모먼트만. 호날두 막 얘기했고, 루니? 근데 루니 솔직히 저도 모먼트를 추천하긴 하는데 이건 귀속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그루 루니 정도면은 짝발이라도 톱에 쓸 것 같긴 해. 뭐 그루나 원더보이나 크게 차이 안 나네. 여기 두 명 정도는 톱에 쓸 것 같네요. 이거는 칸토나. 칸토나도 솔직히 모먼트죠. 양발이잖아 형님. 아 근데 칸토나 루니가 참 애매한 게 원톱보다는 솔직히 저기 두 명이 다 공미에 좋아서 루니, 칸토나, 포를란 여기 다 투톱이거나 또는 공미로 쓰면은 더 좋은 역할을 한 선수들이라 비피만 할 때 호날두 말고는 딱히 안 쓸 것 같은데. 호일룬 와 팔 조다. 진짜 가성비네. 근데 생각보다 움직임이 좋아서 사람들이 자꾸 약한다고 하는데 저랑 봉짱이랑 의견 잘 안 맞거든요. 근데 나랑 봉짱이랑 동시에 말한 게 이거 좋다라고 마, 말했었어. 얘 나쁘지 않아요 진짜. 가격에 비해서 되게 싸, 싸졌고, 조지베스트도 이게 양발이라서 한 자리 톱에 쓸만하다. 귀속이라서 권장은 못 드리겠다. 추천 안 하는 선수. 베르바토프, 반니. 아까 오군도 얘기하지 않았나요 저희가? 첼시, 셰우, 굴리트, 에토. 금액대 사실 뭐 넘버 세븐이나 당연히 뭐 발롱, 씨유까지는 당연히 좋은 거야. 유티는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. 비싸긴 한데 스탯이 코어 스탯 좋아, 빠르고 슛대고 예감에 강투도 할 수 있고 헤딩, 헤딩 좋아서 나쁘지 않고, 씨씨도 돈이 애매한 사람들한테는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건 아니지만. 그래서 밀란도, 밀란 때 얘기했었는데 엘엔 호돈 쓸 바에는 그냥 차라리 엘엔 씨오 쓴다는 마인드긴 해 저는. 자, 만약에 저희가 첼시, 첼시랑 네덜란드랑 에이씨 밀란 하는데 굴리트를 안 쓴다, 안 하시는 게 낫죠?
차라리 리턴골? 많이 비싸긴 한데 돈값해. 아, 근데 진짜 너무 비싸긴 하다. 사십 조는 비싸긴 한데 쓸 것 같긴 해. 엘엔골도 뭐 톱이나 공미나 다 좋아서 쓸 것 같고. 드록바? 자, 드록바는 사실 지금 메타 말고 전전 메타, 크로스가 개사기던 시절 그때는 솔직히 좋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게 아무리 양발이라도 좀 쓰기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뭐 드리블 너무 안 좋고 패스 스탯 너무 낮고, 장점이 헤딩인데 헤딩이 그렇게 지금 잘 되는 그 메타가 아니라 좀 많이 쓰기 어렵지 않나라 생각해요. 이건 좀 밀란 밀란은 뭐 비피엠 파팽 이런 거 써야 되고, 오바메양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딱 나와있네. 어, 토레스, 어, 플라비 다, 다, 다 여기야? 아, 그리고 바조를 얘기하는데 바조는 톱에 쓰긴 애매하거든요. 물론 모먼트 바조는 되게 좋겠지만 이거는 바조는 톱, 톱이나 공미보다는 차라리 윙에 쓰는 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. 아까 유벤투스 할 때 누가 얘기하셨는데 반바스텐 반바스텐 쓴다면 뭐 씨오 이상, 이건 짝발이라도 골결이 너무 높아서. 그리고 반바는 덩치에 비해 체감이 좋아요. 한번 써보면은 드리블이 좀 잘 되는 편이라 쓸만하다라는 정도? 아까 오바메양을 얘기 안 했었는데 오바메양은 제가 써봤지만 원톱보다는, 원톱도 나쁘지 않은데 투톱엔 쓸 것 같긴 해. 와, 이거는 투톱엔 쓰겠는데? 에리 오바메양이면. 어, 독일! 어, 독일 돈 많으면 그냥 이건데? 여기도 개밀은 일단? 나는 돈 많으면 무시알라까지도 본다 이거는. 근데 딘스트 괜찮고 드쿠슈, 운다브, 음, 이 정도지 않을까? 근데 독일은 솔직히 게르트 밀러가 그냥 가장 좋은 것 같긴 해요. 이거 무시알라 왜 추천을 하냐면 혹시나 독일에서 뭐 자기가 돈이 엄청 많은데 투톱을 할 거다 하면은 뭐 개밀 무시알라 조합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무시알라 약간, 약간 원더보이 여기 이상부터 쓰면은 톱에 쓸만하다라는 생각 들어서 나쁘지 않습니다. 헤딩도 좋고 움직임 자체가 좋기 때문에. 참 딘스트 인기 엄청 많았죠, 전전 메타 때. 지금은 사실 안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그렇고 독일이라는 팀케미 안에서는 괜찮은 격수라고 생각합니다. 양발이기도 하고 체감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지만 헤딩은 잘해주기 때문에 쓸만하다. 드쿠슈도 이십 조 치고는 여, 여기는 연계가 너무 좋아서 사실 투톱 또는 공미에 추천하긴 하는데 원톱에서는 이거 쓸 바에는 아까 드쿠슈나 또는 아니면 운다브 이런 거 쓸 것 같고, 요, 요 선수는 좀 공미에 많이 좋은 선수라 운다브는 요거 괜찮아요. 요거는 랭커들의 픽이었습니다. 건장 팔십육 킬로그램 건장인데 뭐 드리블이 쓸만하다 라는 말이 많기 때문에 운다브도 들어갈만 하죠. 양발이기도 하고. 근데 여기서 제가 한 열 개 팀 컬러를 지금 다 했는데 자기한테 맞는 격수를 쓰는 게 제일 좋지만 항상 그 유튜브 댓글이나 라이브에서 보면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한번 정리를 해봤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볼게요.